김희선 작가는 전통 회화 기법을 활용하여 추상적 관념을 표현합니다. 그녀는 인물과 현상의 관계를 보여줌으로써 내면적인 풍경들을 묘사하는 것에 주력합니다. 김희선의 이번 전시는 별과 인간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김희선은 우주와 상대적인 입장에 놓여 있으면서도 우주에 속해 있는 인간의 모습을 표현합니다. 조우라는 작품에서는 어둠을 헤매는 두 남녀가 북두칠성 아래에서 마주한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그들은 지쳐서 곧 쓰러질 것처럼 보이지만 밤하늘의 별빛은 두 사람이 나아갈 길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또 다른 작품인 탐구에서는 붉은 별과 지상의 존재인 인간의 대비가 더욱 부각됩니다. 이 작품에서는 가변적이고 유한한 존재인 인간이 자연 안에 있으면서도 끊임없이 근원적인 자연의 힘에 다가서고자 한다는 것이 드러나 있습니다. 두 작품 모두 하늘을 아득할 정도로 광활하게 표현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김희선은 자연을 강조하여 인간의 한계를 제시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그녀의 작품들은 궁극적으로 인간을 이해하고 위로하고자 하는 목적을 갖습니다. 한지 뒷면에서 배어나오는 먹의 뭉근함과 치밀한 붓놀림을 관찰하면서 작품에 스며있는 따스한 온기를 느껴보세요.